안녕하세요, Dr. Nasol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한번 제가 이제 병원 블로그에 다뤘던 적이 있는 내용인데요. 허리 디스크에도 굉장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나는 그냥 디스크가 튀어나왔다고 하는데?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디스크 팽윤인 경우도 있고 디스크 돌출인 경우도 있고 디스크 탈출인 경우도 있고 부골화인 경우도 있고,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슬라이드를 한번 만들어서 <laughs> 준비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허리 디스크의 여러 형태 이해하기라고 제목은 거창하게 써놨지만은 사실 내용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예, 넘겨볼게요. 디스크는 이제 그 뼈와 뼈 사이에 물렁뼈죠. 엑스레이에서는 까맣게 보여요. 뼈랑 뼈는 하얗게 보이니까 뼈와 뼈 사이에 디스크니까 까맣게 보이겠죠. 그리고 디스크는 사진에서 보이다시피 이렇게 디스크가 있으면 가운데에 80%의 젤리로 되어 있는 수핵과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섬유륜이 이 수핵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는 당연히 충격을 흡수하고 척추의 유연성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겠죠. 사진을 보시면 여기 뼈와 뼈 사이가 디스크고 3번, 4번, 5번이고 천추 1번이라고 부르는데 6번이라고도 부르고, 그런데 여기가 굉장히 좁아져 있네요, 이분은. 그리고 이제 옆에 그림 보시면 여기 안에 게 수핵이고 바깥에 게 섬유륜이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거를 MRI에서 보게 되면은 MRI에서는 조금 더 달라요. MRI에서는 이렇게 정상 디스크들은요, 하얗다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약간 연한 그레이색으로 보여요. 이상 디스크들은 이렇게 약간 디스크가 거무스름하게 보입니다. 요건 디스크가 변성이 되었다는 얘기인데요. 이건 또 나중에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요. 일단 옆에 사진을 보시면 디스크에는 이렇게 안에 하얗게 디스크 수핵과 디스크를 감싸고 있는 까만색의 섬유륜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추간판 탈출증의 정의라고 하면은 디스크가 튀어나온 건데 우리가 그냥 디스크 디스크 이렇게 부르는 거죠. 주요 증상은 허리가 아플 수 있고 다리가 저릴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MRI를 보면은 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디스크의 여러 형태들이라고 해서 화면이 좀 잘렸는데 bulging 디스크라고 해서 디스크 팽윤, protrusion이라고 해서 디스크 돌출, extrusion이라고 해서 디스크 탈출, sequestration이라고 해서 디스크의 부골화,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그림이 또 나오니까요. 하나하나 참고해서 보도록 할게요. 팽윤된 디스크라고 하는 거는 디스크가 빵빵해진 걸 얘기해요. 앞에 그림에서 디스크가 약간 튀어나오는데 빵빵해진 거고, 디스크가 이렇게 그 바깥으로 완전히 나오지는 않은 상태죠.
그래서 이걸로 디스크 질병이라고 진단하진 않고요. 이때는 보통 신경을 압박하진 않기 때문에 통증이 없거나 단순 요통으로 그치게 됩니다. 그리고 보존적 치료로 관리가 가능하고요. 돌출된 디스크라고 했을 때 디스크 protrusion이라고 해서 이거는 디스크가 조금 더 튀어나온 상태인데요. 아까 보시면 여기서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이러면은 신경을 약간 누를 수 있어요. 요거는 더 진행되면 디스크 탈출로 변할 수 있고요. 그래서 디스크 탈출, 디스크 extrusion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디스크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심한 분들은 이제 다리까지 방사통이 나타나게 되고 허리 통증과 같이 다리로 퍼지는 방사통이 있으면은 디스크 탈출을 많이 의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디스크 탈출의 이제 파열 단계를 보면은 초기에는 디스크 내부 물질이 외부로 밀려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진행성으로 점점 더 많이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게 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파열이 돼서 디스크의 외부층이 찢어지면서 내부 물질이 유출되는 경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디스크의 이제 형태를 다시 한번 보면요. 자, 이거는 정상 디스크, 정상 추간판, 그 다음에 여기는 팽윤된 디스크, 약간 튀어나와 보이죠? 그리고 여기는 돌출된 디스크, 약간 더 튀어나와 보이죠? 그리고 여기는 디스크 탈출, 아예 이제 튀어나왔죠? E라고 해서 보이는 거는 디스크의 부골화라고 해서 격리된 추간판이라고도 부르는데, 이거는 디스크가 아예 떨어져 나온 걸 얘기해요. 디스크의 부골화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디스크의 부골화는 디스크가 튀어나오다 못해 떨어져 나간 경우를 얘기하고요. 이것도 디스크 탈출의 한 종류로 보기도 해요. 그런데 이거는 디스크가 떨어져 나온 거면은 아무래도 주변에 압박을 많이 하거나 급한 치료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서 응급상황 정도까지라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스크 질환의 진단은 당연히 증상을 확인하고 검사를 해보고 영상을 찍어보고, 예, 당연한 얘기죠. 저희 병원에 있던 MRI 하나 찍어본 건데요. 시상면 MRI라고 하고 축상면 MRI라고 하는데요. 시상면 MRI는 허리를 세로로 본 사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잘 보여요. 그리고 축상면이라고 하는 거는 허리를 가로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탈출된 게 잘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디스크 질환의 치료는 여기서 다룰 것까지는 아니지만은 약물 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수술적인 치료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예방은 잘 아시겠지만 바른 자세 유지하는 게 어떻게 해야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자기 몸에 제일 잘 적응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규칙적인 운동, 코어 운동 강화하는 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체중 관리, 1kg 빠질 때마다 이제 디스크의 부하는 3, 4kg 빠진다는 거 알고 계셨죠? 금연, 이거는 흡연은 이제 디스크로 가는 혈관에 아주 치명적이에요. 예, 그래서 금연하시는 게 너무 좋아요. 디스크 질환의 단계별 관리로는 초기에는 이제 경미한 통증이기 때문에 휴식이랑 자세 교정, 중기는 지속적인 통증이기 때문에 물리치료나 약물치료, 후기에는 심한 통증이기 때문에 주사치료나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결론은 디스크 건강의 중요성인데요. 자, 조기 진단 중요하고 일상생활 관리하고 필요할 땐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게 좋겠다 라는 게 오늘의 얘기였습니다. 이상입니다.